신학기 책상 추천 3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책상 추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1인용 컴퓨터 책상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사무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의 L 모양이라 공간 활용도 good. 학생 책상으로도 손색이 없고 회의 자리에도 적합해. 디자인은 깔끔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조립도 어렵지 않아서 금방 완성했어. 이제 집에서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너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됐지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국내 배송으로 미니멀 화이트 원룸 책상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깔끔한 U자 모양으로 디자인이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. 설치 방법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더라고. 컴퓨터 책상으로 완벽하고 상업용 가구로도 사용 가능하니 집에서든 사무실에서든 활용도가 높아. 이거 하나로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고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컴퓨터 책상이 필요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책상, 디자인이 깔끔하고 공간 활용도 최고야. 사각형 형태라서 어떤 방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공부하기에도 딱 좋더라고. 설치 방법도 간단해서 회의할 때나 공부할 때 유용해. 의자 없이 편하게 앉아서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정말 완전 개이득. 사용하면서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